거창군 체육회는 3일 거창군청 대회의실에서 제55회 경상남도 도민체육대회 해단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해단식에는 양동인 거창군수를 비롯한 이성복 군의회 의장, 강신하 교육장, 학교 관계자 및 체육회 임원 등 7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강신훈 선수단 총감독의 단기 반환을 시작으로 종목별 입상 종목에 대한 우승컵과 시상금 전달, 선수단 노고를 치하하는 양동인 군수의 인사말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해단식에서 양동인 군수는 우리 군 선수단이 혼신의 노력으로 종합 준우승의 위업을 달성했다며 이번 대회를 통해 체육인들의 무한한 가능성과 잠재력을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거창군은 13개 종목에서 입상하고 사격, 농구, 레슬링 종목에서 우승을 거둬 함안군에 이어 종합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